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 장 칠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잠언 이 장 칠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그의 백성인 성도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가기 원하실까요? 오늘 본문 잠언 이 장 칠 절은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는 정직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쉬운 번역으로 떳떳하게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는 이 세상을 정직하게 또 떳떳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에서 정직과 또 떳떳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시편 십구 편 팔 절에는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하는 이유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밝게 할 것이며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정직하게 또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십일 편 칠 절에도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모든 성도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입니다. 성경은 오직 정직한 자 또 의로운 자만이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를 살기 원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먼저 정직한 자가 되어야 하며 떳떳한 삶을 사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직과 또 성결의 삶을 유지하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시편 이십오 편 이십일 절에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의 사랑과 은혜를 덧입어 살아가야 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두 번째, 성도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팔 절에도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흠이 있는 인생과 병든 인생이 아닌 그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온전한 인생 살기를 원하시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복주시고 그들의 기업을 영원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 세상의 유혹과 많은 시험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성도는 그럼에도 당당하고 정직하게 이 하루를 살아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잠언 이 장 칠 절로 팔 절에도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오늘 말씀과 같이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 하면 바른 길을 걷도록 감싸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 온전하게 살려는 성도를 하나님께서 마음을 쏟아 그의 모든 삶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의 정직과 말과 행동의 온전한 삶을 이루기 위하여 끊임없이 기도하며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에도 정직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또 세상의 위협과 모든 시험과 문제로부터 하늘애교회 성도들을 보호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덧입혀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밤에 온 하늘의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터인데 우리 기도에 우리의 마음이 담겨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담겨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시작하는 이 하루가 하나님께 감사의 결실을 거두게 하여 주시고 또 마음의 기쁨과 평안으로 안겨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